졈기도민.
지금 이 정도 놓으면 될 거야.
아, 역시.
돌려, 재워줘.
안 돼.
안 돼!
반응해줘, 반응해줘. 나 할 때 자면 안 돼.
한 시간을, 한 시간을 버텼다고.
더, 한 시간 더 버텨야.
아, 그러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요.
좋아요.
네, 저도
가애냥의 차례.
소개를 먼저 하시죠.
가애냥이고요.
가인양이.
<laughs>
오프탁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작년 오프탁 자체는 달밤의 사자로 오프탁을 처음 했어요.
작년이면
어, 입문
생각보다 오프탁을 많이 하지 않으셨네요. <laughs> 되게 많이 하셨을 것처럼 생겼는데 아닌 것 같은데요.
많이 하지 않아요. 왜냐면 코로나 직후였었고 식재의 전후로 오프탁 횟수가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마치 저주처럼 늘어나서 <laughs>
기하급수적으로. 저도처럼. 저주라뇨, 저기요.
거주라니요.
이게 <laughs> 갑자기 막 오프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저주라뇨. 예?
이 가방도 사실 인터넷으로 이게 해외 직구여야 되는데 이거를 들여와서 이게 한참 전에 팔았는데 남은 게 있었어요.
판매하시는 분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바로 왔었던 거고, 이 여기 찍찍이를 열 수 있어요. 지금 양말 잠시
어. 양말.
이렇게 열어서 네, 마스터 스크린처럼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맞아. 마스터 스크린처럼 쓸 수 있더라고, 이게.
주머니가 되게 많아요. 제가 주머니 많은 가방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 단점이 뭐냐면 내가 못 갖고 온 게 에이포가 안 들어가요. 하나씩 까보자면 지갑이고요.
하나부터
이거 어디 거였지?
어디서 사셨죠?
그 왜 포토카드 파는 데서 그냥 포토카드 넣는 걸 지갑처럼 쓰고 있어요.
아, 홀더예요?
홀더예요. 나 일단 개인 물품부터 보면 에어팟이 있고요.
아, 맞아. 이 에어팟 케이스.
귀여운 에어팟 케이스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에어팟 원용 사이즈예요.
귀여워. 카드캡터 체리.
근데 저는 에어팟 프로를 쓰기 때문에 아래가 비어있어요. 바꿨는데 이 케이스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것도 지난번 오프탁 때 남은 간식이에요.
저도 주세요.
저도 주세요.
저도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갑자기 삥을 뜯네, 이 사람들이.
<laughs> 맞아요.
<laughs> 저는 항상 뭔가 졸릴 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먹을 거를 항상 좀 구비해서 당 떨어질 때용으로 갖고 다니는 편이고요.
진짜.
이건 따로 갖고 다니는, 어, 갑자기 다이스인데.
뭡니까? 뭐야? 갑자기
우와.
<laughs> 레진
어?
아, 맞아. 이거 전에 봤어.
다이스. 어, 그때 봤던 레 이거는 아마 이것도 알리에서 샀는데 좀 비쌌던 것 같아요.
아,
삼만 원인가?
리, 어, 리퀴드 코어 다이스.
어, 리퀴드 코어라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진짜 이쁜?
어, 예쁘다.
이렇게 흔들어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예뻐서 거의 사실 레진이라 날카롭고 잘 굴리진 않고 그냥 약간 부적처럼 두는데 너무 예뻐서
예, 맞아, 맞아.
관상용.
항상 갖고는 다닙니다. 다이스 자랑용. <laughs> 항상 작은 가방을 위해서 저는 이게 한 팔 년 전에 쓴 다이소 에코백.
이건 뭐예요? 이게 뭐야?
다이소 장바구니.
장바구니. <laughs>
장바구니.
제가 그쵸, 항상 갖고 다닙니다.
장바구니랑 들고 다니죠.
이건 진짜 제 필수템이에요. 왜냐면 작은, 작은 가방 들었을 때도 이게 있어야 이제 내가 뭘 먹고 아니면 뭘 장을 봐가야 되는데 어, 장바구니 항상 갖고 다녀요.
진짜?
괜찮다. 갑자기 집 늘어날 때도 그러게.
어, 갑자기 집 늘어나면 어디 가서 가방 사기가 너무 불편하고 약간 친환경적이지 않아서 이거는 진짜 한 십 년 전 썼어요.
맞아, 맞아. 어, 친환경적이다.
십 년. 다이소에서 사서. 삼천 원인가예요.
무지 잘 접어놨어.
그니까.
어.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게 뭐예요?
아, 인세인 시즈.
뭐야?
인, 와, 인생인 오프탁을 한 적이 있어?
아,
네, 인세인 오프탁을 하루에 두 탕을 했어요. 이거 블, 블랙데이즈에서 공포의 절망 스카이하이랑 이거는 그때 가챠 게임이에요. 가챠 게임인데 진짜 웃겼던 기억이 있어요.
있어. 그것도 블랙데이즈 거야.
맞아, 이거 블랙데이즈예요. 이거는 포스트잇.
뭐야?
제가 우주를 좋아해서
귀엽다.
귀엽다.
우주 포스트잇 뭐 소분해드릴게요, 이따가.
아하.
어?
그리고 저도 사실 투명 파우치를 사고 싶었는데 없었어. 우리 동네 다이소에는. 그래서 투명 필통이에요.
네, 이거는 사실 이것도 퍼블로그에서 얼마나 작은 것까지 아크릴이 되는지 보려고 진짜 작 일 점 오, 일 점
아, 귀엽다.
일 점 오, 어, 일
오, 일 점 오
일 점
점 오 정도.
정도 되는 거.
오.
네, 이거를 한번 사봤고요. 이게 색감이 맞아서 쓰고 있고, 저도 여기 제가 만든 가애냥이 있습니다.
귀여워. 음, 한 세트 같아. 불타는 거 아니냐?
네, 코.
유일하게 뒷표지가 아직 남아있는 도표.
<laughs> 유일하게.
네, 제가 만들어서 세우는 게 이게 되게 웃길 것 같아서 했는데 다들 잘 써줘서 고맙고, 원래는 제가 그냥 온오케를 온탁에서 롤방에 깔아놓는 걸 좋아하는데 이걸 오프탁에서도 하고 싶어서 새로 아예 맞췄어요.
어, 주문 내역이 남아.
불지라는 걸 세트로.
맞아, 맞아.
네.
아마 우리 중에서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아, 그쵸. 다이스를 많이 들고 다니는 이유는 다이스를 없는 사람에게도 언제든지 굴릴 수 있게 해주려고.
맞아. 근데 항상 그렇게 해서
정리를 좀.
근데 다, 다 육면체 아닌가요?
많이 들고 다니지.
이거 뭐 시노미가미만 하고 마기로기만 하는 것처럼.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요, 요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사면체랑. 어, 신면체도 여기 있고.
네, 다 설명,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본인 디 이십이 없잖아요.
<laughs> 분리를 하자면, 자, 일단 이게 제 첫 다이스인데 이건 일, 이, 삼, 사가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첫 다이스.
이렇게 했을 때 밑에 면을 보게 돼
아, 진짜?
바닥면을
그거 신기하다.
있는데, 음.
보통 맨 위에 있는 숫자를
네.
두 가지
보잖아요.
두 가지 정도.
정도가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건 어, 저한테 티알을 처음 영업했던 형이 있어요. 여섯 살 위 형이 있는데 이 사람이 학생 때도 막 자기가 시나리 쓰고 막 겁수 굴리고 막 이랬던 사람 나한테 겁수도 물려줬는데 그때 다이스를 저한테 이거를 세트로, 어, 세트로 줬었어요.
우정 다이스.
이 노란색은.
다 어디 갔어?
아, 하나만 들고 다녀요. 어.
아, 나머지는 집에 있다.
의미 있는 것만 하나씩 빼갖고 다니고 너무 많으니까 이미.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약간 원래 다 세트가 있는데 제가 따로 혹시 모를 언제 크툴루를 할지 모르니까 하나를 갖고 다니는 세트예요.
혹시 모르는 세트. 어. <laughs>
이거는 그때 어, 이 두 개는 제가 알리에서 이것도 풀세트로 한 여덟 종류 샀는데 이걸 빼갖고 다니고, 요거 두 개는 그때 깔깔고블린에서 행사를 했었어요.
음, 깔고, 어.
이게 한 움큼 퍼가지고 하는 거를 했었는데 저는 못 가고 제 친구가 대신 가서 한 움큼 퍼다 준 거 중에 잘 나온 거 예쁜 색 골라놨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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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귀여워.
귀여워.
이것도 네.
식재 다이스.
그래, 식재 다이스.
식재, 식재 다이스 다들 하나씩 있는 제가 하나씩 선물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피아스코 하고 싶다 그랬을 때 피아스코를 중고로 판 분이 있어요. 그때 이걸 같이 팔았던 것 같아.
음,
이거랑 피아스코 다이스랑 피아스코 색까지 다 중고로 싹 샀어요.
오.
근데 이 맞아요.
이것도 아마 알리익스프레스 메탈 다이스일 거예요. 이거.
네, 근데 되게 메탈 되게 묵직해요.
묵직해 보인다.
메탈이에요, 이거.
무게감이 있어요.
어, 진짜 얘는 메탈 소재네.
이거를 들고 다니는 분을 알고 있어서.
내 거는 짠 메탈이었지.
<laughs> 진짜고?
짠
좋다.
그리고
피아스코 다이스 아닌가, 이거?
종류별로 구분을 해보자.
피아스코는 원래 빨-, 검정이랑 하양인데 이건 제가 기억이 안 나지 왜?
소멸했어, 소멸했어.
<laughs> 소멸했나? 소멸한 마법사의 유품인 것 같아요.
<laughs> 유품 같아.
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딱 삼 대 육으로 맞추려고 일단 갖고 다니는 조그만 다이스고,
아.
겁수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 머리카락이 아니고.
<laughs> 삼 디 육은 꼭 겁사하는 사람들이 들고 다니던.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그리고 제가 직접 사서 우정 다이스로 많이 뿌렸던 게 요노, 요, 얘네들이에요.
맞아.
얘네들이고, 이것도 알리에서 샀던 건데, 아, <clears throat> 네, 이걸로 아, 우정 다이스를 많이 뿌렸어요.
이거 주운이 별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많이 사서 많이 뿌리고 다녔고, 저도 이렇게 씁니다.
안 좋은 주운을 막 뿌리고 다니셨군요.
아, 안 좋은, 그건 뭐 당신의 운입니다.
뭐라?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는 네, 하리세가 준 다이스.
아, 맞아. 새 다이스.
제가 이런 파란색, 남색 좋아해서 잘 쓰고 있고, 얘는 운이 나쁘지 않았어.
어, 나, 나쁘지 않아.
마스터로서도 나쁘지 않았어.
마스터로서도
마스터로서.
그리고 아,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건 채색스다.
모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가 채색스고 이거는 제가 또 보라색이랑 파란색 섞은 거 좋아해서 이걸 원래 한 통을 샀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개씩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음,
종류별로 약간 그날그날 굴리는 캐릭터 색깔에 맞춰서 좀 굴리려고 하고 있어서 색이 다양해요.
많아.
진짜 많다.
그리고 이것도 우정 다이스.
응, 진짜 많아.
이거는 그때 이것도 무슨 룰인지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이게 프로키온의
프로키온의 무법자들 같아.
아,
네.
무법자들.
그럴듯하다.
근데 예, 그래서 이게 육이에요.
그럴듯하다. 그 rulebook 색깔 같.
이게 육, 육이에요.
아, 진짜?
아, 맞아, 맞아.
일 뒤에 있고, 예.
이게, 이것도 아마 채색스 걸 거예요. 이게 주문 제작을 받아요, 얘네들이.
맞아요. 채색스 건데 주문 제작을 해서 맞아요.
쉐입이 세세테스코다.
그래서 이것도 그때 우정 다이스로 시노비 하러 가서 만나서 처음 본 분한테 받았어요.
음, 우정 다이스로.
예.
우정 다이스로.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면 되나?
이건 방사능 다이스.
이것이 방사능 다이스, 개구리 준 우정 다이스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투명한 거 좋아하고 파란 거 좋아해서 이것도 한 통으로 샀어서 우정 다이스로 좀 뿌리고 이제 제 것만 남은 게 이 정도?
우정 다이스로 많이 버렸지.
이거 많다.
엄청 많이 뿌렸다.
어.
어, 이 색깔 예쁘다.
<laughs> 그치?
<laughs>
반응을 이것도 이것도 채색스인데 이거는 제가 이 초록이랑 주황이랑 빨강이랑 투명한 것까지 네 통을 사서 네 통을 사서 네 명하고
이건 뭐야? 아, 진짜? 아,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아.
그게 이거야?
나눠 가진 우정 다이스.
아, 그게 실물이 이렇구나.
예. 예.
어, 엄청 초록빛이라고
예.
그니까.
생각했는데.
그때 엄청 와르르 쏟아가지고 친구들한테 다 사분의 일씩
그니까. 나도 너무 초록빛을 안 샀거든요.
어, 나도 그래서 안 샀거든.
어. 근데 반투명한 느낌이 좋아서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막 육 개제, 막 오 개제 신할 하니까 부스도 엄청 많고 이게 다 하기 부족해서 일단 최대한 많이 갖고 다니는 용으로 이 얘네를 뭉쳐서
맞아, 맞아.
귀엽다.
갖고 다녀요.
귀엽다.
이렇게 다이스 파우치 다 털었고요.
다이소이라서.
정말 마기로기 하는 사람 같은 유명세가
<laughs>
이만큼.
이만.
아니, 이만큼도 있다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요만큼.
그래봤자 크툴루와 마기로기 정도를 커버하는 디앤디를 하지 못하는.
<laughs> D, D,
<laughs>
<laughs> 그래, 디엔델라면 이십짜리가 있어야 하거든.
M. 맞아, 맞아.
디이십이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고요.
이렇게 다 있어.
그리고 이건 필통입니다.
안에 또 뭐가 들어있어? 아, 필통이다.
이거는 친구가 생일, 제가 이제 네, 로이 한때 되게 또 열심히 하고 로인 좋아했어서 이 책 모양을 되게 좋아하는데
아, 로이.
이거 약간 증명사진 홀더 같은 거 아닌가?
맞아요. 증명사진 홀더인데 이거를 생일 선, 어, 있어요.
안에 뭐 들어있나요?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거를 뭐로 썼냐면 런던캠 캐릭터 <laughs> 토큰 넣는 <laughs> 이게 아 이게 이거 너무 작은데 어디 들고 다닐 파우치가 없어서 지금은 런던캠 해나 모임에 같이 가 있습니다.
아,
웃기다.
이렇게 썼고요.
필통은 어디 건가요?
필통도 다이소 것 같아요.
다이소.
네. 나도 뭐 지저분하긴 한데 별거 없고요.
와르르.
이거는 언제 언제 화이트보드에 쓸지 모르니 보드 마커.
음. 뭐야, 이게? 보드마커.
언제 그리고 언제 handout을 자를지 모르니
티알피저 같다.
모르니까
칼과 언제 handout을 자를지 모르니 가위와.
칼이랑 가위가 둘 다 필요한 이유가 있나요?
우와, 가위 이렇게 된 거 신기하다.
어 왜냐하면은 한 사람이 칼 쓰고 한 사람이 가위 쓰면 두 배로 빠르게 자를 수 있잖아요.
<laughs>
그거 그냥 똥
대체로 handout은 지엠만 자르지 않나요?
나 이거 펜인 줄 알았어. 나 이거 펜인 줄 알았어.
어? 몰라 몰라.
아, 그래요.
이거는 이거는 친구가 준 볼펜이에요. 친구가 색을 한 여섯 개 받아서 게시를 많이 못 해봤거든요.
부드럽게 잘.
맨날 연필 쓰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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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제브라, 해플리클립.
음.
아, 제브라 나쁘지 않지.
카프리클립. 그럴 것 같았어.
그쵸? 샤프를 항상 뭐지?
왜 안 나와?
샤프심을 다 썼어요.
뭐야?
하나 드릴까요?
왜, 왜 갖고 있는 거야? 뭐, 왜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
드릴까요, 하나? <laughs>
아, 마기로기를 하려면 지금 이게 왜 이런 사태가 났냐면
사태.
왜 이러셨대?
런던캠을 열 시간 하고 나서 가방에 다 쓸어 넣었어요. 가방에 그냥 다 부었어. 헤나랑 있는 거 다 집어넣어서 일단 다 넣어요. 내 제 배낭에 다 쓸어 넣고 나서 정리를 안 했네요.
나오는 펜 없음.
어, 왜 없지?
<laughs> 뭐, 뭐, 뭐야.
<laughs> 지울 수 없어.
<laughs> 아까 그, 아까 그 귀 하나 달린 거.
어, 기안에 달린 거.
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어쨌든 최소한 항상 노트는 들고 다녀. 이건 시날, 시날 쓸 때 구상한 거고요.
뭘. 아,
이거는 내가 플레이할 때, 이거는 내가 마스터링 할 때.
아, 마상에.
항상 다 써본 적은 없는 노트입니다. 그리고 다이스 트레이.
있어요. 귀엽다. 사이즈 왜 이렇게 작아?
귀여워.
어디서 샀어요?
네, 아, 다, 알리, 알리.
어디서 샀어요?
이거는 제 앞에 보관하고 이렇게 원래 다이스를 몇 개씩 놓고 굴리는 너무 조그매가지고 자기들끼리 부딪혀요.
작아, 그니까.
맞아, 맞아. 작아.
그래서 구분이 안 가, 같은 다이스면. 그래서 지금 하나 사고 싶은 상태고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크다.
무선, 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
오, 좋다.
프레이모스 파이.
이것도 사연이 있어요.
사요?
사연?
이거는 해외 펀딩 프로그램으로 이 년을 기다렸나 그래요.
해외 펀딩.
배송이 엄청 늦어서 사람들이 엄청 말이 많았었는데 결국
와. 그 사이에 국내 제품 나왔겠는데?
어, 뭐야.
충전기랑 이건 뭐
나는 이 사람이 립을 바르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방금 립 제품이 하나 튀어나왔죠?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가방에 숨겨져 있어.
<laughs>
아, 이거 원래 향수도 있었는데 아니야.
몇 년 묵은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몇 년 본 거야? 써도 되는 거야?
선물 받은 거라. 어, 리틀 테임드?
어, Little Tamed.
파우더 파우더 키스.
Powder Kiss.
파우더 키스.
색깔 예뻐 보인다.
저는 쿨 톤이라서
뭐라? 아니, 이게 색깔이 절대 쿨하지
예뻐 보인다. 쿨색이 아니야.
아, 아
아닌데.
쿨색이 아니야.
선물 받은 거라 날 잘 모르고 줬는 듯?
<laughs>
예쁘다, 근데.
그쵸. 이거 아, 저 여름 쿨일, 아, 겨울 쿨일걸요?
약간 쿨 부심이 있으신가요? 여, 겨울.
<laughs> 그리고 이거는 런던탁에 오시는 분 중에 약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있어서 우리한테 항상 약 버프를 줬어요.
<laughs> 버퍼,
<laughs> 그 외에
버퍼가 있죠.
버퍼가 있네.
약사들이 힘들 때 받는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아, 그거 세트
아,
구성이 있잖아요.
있어.
맞아, 알아.
맞아.
그 세트를 받았었어요.
피로회복제 세트. 아, 진짜.
세트를 우리한테 다 돌렸어.
안 끝내더라.
너무 약 먹어가면서 엔딩 봤다는 게 너무 이게 있잖아.
아, 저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들어보세요. 보통 게임을 약 먹으면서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한심하게 봐요. <laughs> 근데 티알피지도 게임이잖아요. <laughs> 게임을 되게 약 먹어가면서까지 하시네요.
아, 그래서. 네, 근데, 아, 그때 약을 어쨌든 구성을 여러 개 주셨는데, 이거는 뭐 음료, 그때 마시는 거랑 같이 먹지 말고 나중에 먹으라 그랬는데 까먹었어.
<laughs> 그래서 남았구나.
<laughs> 어, 남았어.
남았구나. 집에 가서 먹어요.
그래도 최근에 받았던 약이네요.
네.
오래되진 않았네요.
그쵸. 아, 그리고 나의 휴대폰은 저도 주렁주렁 있죠.
어, 꼬꼬야 달렸어. 휴대폰 자랑하는 거야?
아, 저는 이제 일하면서 엄청 뛰어다니면서 연락받을 일이 많아서 항상 끈이 있는, 휴대폰이 크니까,
어,
저걸 항상 들고 다녀.
어, 끈이 있는 걸로 항상 하고.
우리, 우리 커플폰이야.
아, 맞네. <laughs> 이제 갈아탈 거라면서.
<laughs> 저는 갈아탑니다.
아, 정말 배신 더블 크로스합니다.
저는, 저는 배신하고 더블크로스하고.
이것도 내가 사줬, 이것도 내가 사줬는데. 이것도 친구들이랑 맞춘 그거예요. 친구들 생일
귀여워.
귀여워.
선물로 이걸 만드는 키트를 샀어요.
귀엽더라.
우리가 수공예 이런 거
아,
수제자켓.
수제. 그래서 한 명은 보라색, 한 명은 검은색, 한 명은 투명, 한 명은 빨강 이렇게 골라가지고 각자 자기 걸 만드는데 각자
당신은 무슨
아.
거, 저는 빨강.
색깔이었죠? 어, 의외야.
빨강이었는데 내 존재는 별로 남아있지 않고 남의
아.
그걸 색깔 섞었구나.
것들만 잔뜩.
같이
어.
섞어.
하면서.
근데 다른 애들은 다 자기 거 메인으로 했는데 나만 약간 사분의 일씩 정직하게 <laughs> 했어요.
<laughs> 밸런스 균형의 수호자.
기억에서 보자.
어, 균형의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네, 제 What's in my bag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와.
아,
와, 좋아요.
졈기도민.
아, 자, 슬레이트 칩니다. 하나, 둘, 셋. 자기소개부터 해주시죠.
자기소개부터.
네, 정기도민에서 그냥 늘 기력 없는 사람을 담당하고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식조 때도 기력이 없었는데 이게 칠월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십이월 이십이일인데도 어제도 기력이 없으시면 어떡합니까?
아, 이해를 하고 싶으면 직장인을 하십시오. <laughs> 네, 저는 뭐 누콘인데 어, 되게 눈눕으로 불리는 사람이에요.
오프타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오프탁 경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는 일단 기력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첫 오프탁이 언젠지 기억하십니까?
첫 오프탁은 무려 런던캠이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낯을 굉장히 가리기 때문에 저를 오프에서 만나는 건 굉장히 힘들다고는 좀 생각을 해요.
좋아요.
어, 몇 명 사람 빼고.
가방을 까보십시오.
이런, 이런 누추한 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일단 가방부터 소개를 들어보죠.
가방이요? 요거는 맞아.
이거 되게 오래 들고 다니셨잖아요.
항상 이거 들어요.
네, 요거, 요거는 그냥 제가 집 더하기 가서 아, 뭐 그냥 뭐 가볍게 뭐 편하게 쓸 거 없나 싶어가지고 그냥 샀던 얼마지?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선에 있을 거예요.
괜찮네.
네.
얼마나 됐어요?
좀 오래돼서 한 이 년 됐나?
그치?
뭐 이렇게 에코백 형식으로 된 것들 좀 많이 쓰기도 하고요. 이쪽이 취향이기도 합니다. 안에는 그냥 뭐 파우치, 네, 통으로 돼 있어요.
통으로 돼 있어요?
뭐 파우치가 하나 있긴 하지만 일단은 오늘 이거.
포켓이 없. 오늘의 선물.
귀여워.
네, 이거 하리세가 완전
귀여워.
봉봉해. 안에 되게 보들보들해요.
봉봉해요.
맞아, 맞아.
지금도 되게 보들보들해.
제가 안 그래도 또 좀 발이 찬 사람이어가지고
예, 맞아. 이게 아무도 말을 안 했는데 이게 브랜드 이름이 볼디거든요.
네, 여기
볼디.
아,
볼디 있습니다.
진짜 볼드하더라고.
네, 완전 볼드예요.
어, 어, 볼디.
저는 딱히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집으로 바로 회귀를 해야 돼서 완전 집순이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짐이 적을 예정이고요. 어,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일단 당연하지.
오늘 오프탁을 또 했는데 여기서 어, 저희 마스터가 굉장히
네.
부직포에다가
네, 완전 부직포예요,
그러니까,
해왔다는 게
이거.
완전 찐다.
그래서 어, 어쩌다 보니 제가
정말
일 회이자
이거를
아니 소신발언하자면 우리의 종말캠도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지 않아.
마지막.
맞아요.
그래서 이사 가잖아요. 이제 첫 자취방에다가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아, 그래! 어, 당신의 영역으로.
귀엽잖아.
어,
귀엽잖아.
이거 내년 겨울까지 달아놔요.
어, 내년 결과.
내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내년에는 또 바꿔서 달아줄게.
그래, 그래.
오, 좋다.
예, 아무튼 좀 이런 일이 있고요. 어, 그리고 나오는 거?
그래요. 애플워치까지. 야,
네,
나도 애플워치
야.
역시.
들고 와있어.
아, 아, 그래?
어디서 산 건가요?
아, 오.
아, 이거는요, 저기 개구리랑 같이 갔던 다이스라떼 가가지고 산 거고요.
어디서 산 건가요? 런던캠 시작할 때 였죠.
응, 응.
갔던 적이 있었는데.
같이 놀러 갔다가 이거를 좀 뭐 필요했기 때문에 이걸 구매를 했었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이걸 들고 다니고.
룰북을 들고 다녀, 이 사람.
룰북을 들고 왔어?
일단 이걸 들고 다니고요.
여긴 소고기고.
여기 포스트잇 해놓은 건 뭔가요?
예, 세로로 한 거는 그 기관 그 있죠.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그 각 챕터별로 나눠놨고요.
아,
아, 아,
여기 위에는 이거 표, 표별로 나눠놨고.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룰북만큼은 책으로 보는 쪽이거든요.
아니,
사실 어지간해서 이걸 뺄, 뺄 일이 없긴 해요.
많이 보는 줄 알았는데.
일단
<laughs> 이거는 굉장히 좀 오래 썼어요.
그런 것 같아.
얼마나? 기억해요? 언제 산 건지?
작업을 할 때
삼 년 정도 된, 한 삼, 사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이거.
와, 오래됐다, 오래됐다.
오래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곧 보내줄 차례가
어, 조만간
괜찮네.
보내줄.
나왔고요.
아, 그럼 질문.
그리고
나머지는?
어, 얼마 없어.
다이스, 다이스.
가방 얇아.
없어. 완전
다이스 없어?
벌써
얇아요.
다이스?
홀쭉해졌어. 없네.
아무튼 어...
아니, 다이스 진짜.
원래 여기에 하나가 더 있거든요. 제가 처음 산 주사위도 체섹스 육면체였거든요. 그 개구리는 알 거예요. 보라색이랑 그 초록색이 좀 섞인 거.
아, 뭔지
아,
어 그래.
알아.
근데 걔가 지금 가방을 한번 엎지르면서 바닥에 떨어졌는데 그걸 제가 그걸 <laughs> 안 줬고 왔어요.
아. 안 주웠어? <laughs>
뭐야?
뭐야?
방바닥에, 방바닥에 있어?
뿌려? 어.
아니 방바닥에 이, 이 통 그대로 있어.
<laughs> 그걸 안 넣었어?
어.
주워야죠.
주워줘.
아니 뭐 이렇게 많은데.
아, 그래.
<laughs> 아니
외롭잖아.
아니, 좀 있으면 이사 갈 거니까 봐주자.
몰라 몰라.
그래,
뭐
맞아, 그래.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가서 샀던 게 요거 두 개였을 거예요. 그 깔깔고블린이 작년인가?
아,
어, 예.
행사를 한번 했었지.
응, 나도 그때.
그래가지고 마침 또 깔깔고블린이 떴기도 하니까는 한번 놀러 갈 겸 했다가 어?
밀크티 다이스를 원래 육면체를 사고 싶었는데 이게 이거밖에 없다 그랬었어.
아, 아,
네, 맞아요. 원래 저는 오프탁은 별로 안 하고 온탁을 좀 주로 하는 사람인데 아무튼 그래서 깔깔고블린 그
아, 여기 개굴 다이스. 아, 좋네. 예쁘다.
귀여워.
행사했을 때 요거랑 요거랑 네, 요거를 이렇게 샀었거든요.
응. 런던 같다.
너무 이게 번호가 어떻게 되죠?
밀크티 색깔. 와, 이거 완,
요거는 이육사사구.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이거는 이칠사오 마블 시리즈.
그, 당신의 런던 캠의 악마와 그 이면, 양면성을 드러낸
진짜 이렇게
아니에요.
주사위 같아.
가까이서 보면 더 밀크티
어, 더 밀크티 색깔.
네, 굉장히 밀크티 같아가지고 어,
초점이 안 잡힘.
이거는 제미니 건가요?
<laughs> 음, 네, 이거 제미니. 체섹스 취향은 일단 제미니예요.
재미니?
음.
아.
제가 그리고 또 매트한 걸 되게 좋아하는 취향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요거는 정말 취향이어가지고 깔깔고블린 그 행사 때 요거를 샀었고
맞아. 얼마에 샀어요? 이벤트 행사할 때?
만 원이었나?
어, 싸게 샀다.
싸다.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서 샀을 거예요. 요거 각각 하나씩을. 그리고 요거는 뭐 제가 하도 뭐 커피랑 밀크티 그러고 다니기
미안합니다.
<laughs>
때문에 요거는 인터넷 그 쿠키박스에서 저는 샀거든요.
그렇게 막.
아, 색이, 세 개가 조합된 건가?
네. 또 안 그래도 조그만 그 육면체가 필요해가지고 얼른 샀거든요.
잘 쓰더라.
그리고 요거를 사고 나서 게시한 날에 이게 펌프를 띄웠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어지간해서는 원형용으로만 쓰고 있고요. 어, 이게 되게 작기도 하고 또 그래가지고 꽤 쏠쏠하게 쓰이기도 해요.
맞아, 맞아.
이걸, 이거는 솔직히 언제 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야, 이거를 제 기억으로는 이거랑 이거를 같이 산 게 아니고 얘랑 이거를 같이 샀을 거예요.
그런가? 아,
예뻐, 이것도.
그때 깔고 해서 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준 게
이것도
아, 그럼
이거랑
재민이네, 재민이네.
이건가 보다.
같은, 같은
뭐 이것도 뭐 그런 거겠죠?
같은 디자인이잖아, 이거.
색깔이에요. 이게 같은 디자인.
같은 색이잖아.
어, 같은 색인데,
이게 설명하시죠. 본인의 어떤 다이스인지.
음, 어, 솔직히 말해서 좀 묵비권을 행사하고
본인의 어떤 다이스.
안 돼,
싶은데요.
아,
예.
안 돼, 안 돼요.
제가 하도 이 사람한테, 이 사람들한테 잼예를 안 해줬나 봅니다. 이렇게 잼예, 그,
어, 너무 안 했어.
너무 안
안 했어, 안 했어.
빨리 해주세요.
했어요.
뭐, 요거는 뭐, 그래요. 좀 수정을 하자면 요거는 깔깔 고블린 그, 그 행사 때 가서 샀을 거예요. 그래요.
왜 샀냐고요?
왜 샀냐고요?
왜? 왜 이자, 이 디자인 샀냐고요?
예, 알겠습니다. 좀 조용히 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공격을 했어.
아니, 제가 또 그 뭐지, 블랙이랑 블루 계열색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한창 막 이렇게 했을 때 좀 많이 굴리던 캐, 어, 요새는 잘 안 굴리긴 하지만 그 간판이라고 있던 캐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불기를 걸었네.
아, 근데 그 캐가 되게 옛날부터 짰잖아.
네, 있던, 어, 네.
중학생 때부터 짰던 캐라고 알고 있는데 진짜 옛날부터 그러면 요런 색깔 취향이었던 거지.
그런 거죠.
좀 유구하긴 하죠.
한결같다.
한결같죠.
한결같다.
역사가
어, 굉장히 유구한 취향이기도 하고,
우리가 캐릭터 컨셉 다이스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잘 없고, 어, 있어도 이렇게 많이 가지고 다니는
맞아.
이렇게 많이는
사람들이 <laughs>
어,
없지.
정말 많다.
솔직히 제 목적은 육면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깔깔 고블린을 갔었어요.
음,
그때 없어가지고 요, 요 다면체 세트만 요거만 사오고, 사와가지고는
네, 없어서 일단 급하게 이거만.
맞아, 맞아.
어, 뭐 그냥 손에 열심히 굴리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오프탁은 잘 생각 안 하고 있었어요.
맞아.
이상하게 이 주사위도 주사위 그 운이 좋아요. 이런 젠장. 아, 근데 요것도 배신을 때릴 때가 있었어요.
어,
그게 펌, 그거야, 펌벌?
그 유, 그 유명.
그때 감옥에 넣었나? 그때 갑자기 막 주사위를 주섬주섬
어.
아니, 그때 감옥이 없었지.
넣는 거야.
우리끼리만 있었어.
없었어, 우리 셋이라서.
그때 그걸 치우고 다른 걸로 그랬잖아.
그냥 치웠어. 눈에서 안
어, 어.
어, 아예 치웠어.
보이게 했어.
아예 그냥 가방에다 던져버리더라고.
<laughs>
<laughs> 그 기억, 디테일하게 기억하는 게 웃기.
아마,
이 세트 이후로 내가, 아, 마검이 나보단 님하고도 사이가 안 좋은데 막 이러고 다녔어.
네.
시작했어.
손절, 손절 치다, 손절.
네, 그렇게 손절을 치고 다니길래, 아, 저, 아,
어, 손절을.
네.
저 개구리는 안 되겠구나, 이러고 있었고요.
아, 근데 이게 본인도 업보가 있는 게 그 마법사는 마검을 일회용으로 쓰는 마법사였기 때문에
<laughs> 네, 맞아요.
맞아.
마검이 죽기 싫어서 안 나온 걸지도.
싫어할만 했어.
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이런 것도
정화 마법사였기 때문에. 저 이거
네, 남은 거예요.
있고.
소개해주세요.
요거는 하리세가 준 거, 요거는 딱 봐도 개구리가 준 거. 네, 요거는, 요거 하나는 식죄,
내가 준 거.
식제 기념 다이스.
그리고 요거는, 어, 사실 기억이, 언제, 언제 줬는지 기억이 안
아,
기억이 안 나.
나지만,
나도 기억이 안 나.
왜냐면 오프탁 할 때마다 그때 하나씩 줬어.
어, 이것도 냥냐가 준 거. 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요. 내년에 이제 누코코까지 들어오면은 이제 누구의 주운이 가장 강한 망했는가
그런 <laughs> 대결이 되네.
어,
겨뤄볼 수 있게
이렇게.
맞아.
되는 거구나.
그래요.
펜도 그냥
아무튼,
펜도 그냥
안에 이너 포켓에 그냥 이렇게 넣고 다닐 거예요?
네. 아, 저는 파우치 별로 안 써요. 어, 이거 저는 한닥도 샀습니다.
아,
오.
저는 그 공예과를 다녔기 때문에 연필과 파스텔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아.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거는,
하얀 펜을 들고 다니시네?
그러게.
사실 이건 왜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중학생 때부터 넣은 거 아니죠?
몸, 뭡니까?
그러니까 중학
모르겠어요. 이 젤리펜을 왜 들고 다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항상 이렇게 우 한 움큼 집어서 넣고 한 움큼 집어서 빼고 이래서 그냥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사실 이거 빼지도 않아요.
<laughs> 아.
왜냐면, 저는 이게 사실 기억이 나지 않고요.
언제 산 거예요? 흰색.
어, 이거는 개구리한테
그치,
소민,
영업받은, 그래서 이거 굉장히 유익, 어,
소피도 제가
프릭션 잘 쓰고 있고.
되게 유익하게 쓰고 있고요.
여기 신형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요, 이건 구형이에요.
아, 이거 그냥
어, 이거는 뭐냐?
그냥
뭐냐 이러네.
뭐냐?
뭐냐 이러네.
뭐냐? 왜 내 가방에 들어와 있냐? 소멸한 마법사의 물건인가요?
그러니까 서울만 와서 물건
아, 자바.
기억이 안 나나 보네요.
유품 아닌가요?
자바?
유품인가요? 잡아?
잡아 이러네.
어, 사실 모르, 어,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거 집에 굴러다니는 볼펜 같아요.
그냥 아무거나 진짜 지워왔어.
네.
실물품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그냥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닌다니까.
네, 이거는 뭐냐? 제트스트림.
아,
제트스트림.
어.
어, 근데 이게 똑딱이가 아닌
제트스트림 무난하지.
젤 펜처럼 되어 있네.
게 있네.
그런 불편할 텐데.
어, 네, 제트스트림인데 젤펜으로 나온 게
뚜껑이 있네.
아.
있고요. 네.
오.
요거는, 아, 좀 비싼 친구. 티비를 쓰는 선수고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여기 구성에 샤프가 지금 없거든요. <laughs>
그러네.
샤프는 없는데. <laughs> 어, 날 주려고?
뭐냐?
샤프심 없는 사람 있잖아.
아, 그게
뭐, 뭐임?
날 주려고?
여기 샤프만 있는 사람 있잖아.
아니, 아니, 그 뭐지, 가방을 예전에 정리를 한다고 꺼내놨다가 그
나 하나만 줘.
안 치, 안,
우리 합방을 하나 할 수 있어.
가끔, 가끔, 에, 그래요. <laughs> 그래요.
아, 진짜.
아니, 이쪽 보는데 샤프가 없는데 샤프심만 있는 거야.
그 원래
진짜.
심지어 샤프심 비싼 거라고 소개했어. 아니 이렇게 많이 준다고?
진짜 정리 안, 그냥 집히는 대로 대충 주는 것 같은데.
걔도 그렇게 집어왔지.
<laughs>
아니 원래 그 롤 형식으로 된 그게 요즘 필통이 있는데 거기 어, 어 거기 거기다가 다 때려 박고는 그
아, 두루마리 같이 된 거?
아, 고장났나?
이후로 안 꺼놨어.
잠깐.
아니, 아니 기껏 줬더니 지금 고장났나 이러고 있는 게
<laughs> 아, 님들 뭐 해요?
갑자기 샤프심 통배.
뭐예요?
잠깐만.
네, 아무튼 그렇고요.
잠깐만.
저는 그 뭐지 파우치 같은 건 되게 많이 안 들고 다니기도 하고 어, 오프탁용으로는 거의 요거 이 가방만 들고 다니는데 뭐 그래서
음, 그런 것 같아. 어, 맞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오프탁용 가방이라서 그냥 휙 들고 나오면 되는 편?
네, 대신 잡다한 건 별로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남긴 했어요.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요? 아, 파이.
아, 파일.
우리의 꼬등어. 어, 이것도 되게 좀 오래됐어요.
그,
십구 년도에 샀냐? 티알 입문시켜준 친구가 이 꼬등어 이 캐릭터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부산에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는
아, 맞아. 부산에 여행 갔을 때 봤어.
아, 맞아, 맞아.
그 친구가 왔을 때 같이 부산에 가서 산 게 요거였어요.
아,
어, 근데 이게 좀 질이 종이라 가지고, 근데 되게 좀 오래 쓰다 보니까는 이제 이것도 보-, 보내줄 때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사 년 썼으면 용하다.
나 플라스틱인 줄
어, 보내주긴 해야 돼.
실에서 사야. 어, 나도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알았어, 이거.
뒤에는 요거 완전 귀여워.
귀여워.
음,
뼈다구가 있어.
귀여워.
고등어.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
꼬등어. 안에는요,
시트.
시트인가?
정리 안 한 시트들?
정리 안 한. 좌우는 무슨 기준으로 있는 거예요?
자기도 몰라.
모르겠습니다.
그냥 넣었어.
아, 그냥 넣는 거예요?
네, 그냥 넣었고요. 아, 요거는 좀 킹받는 그거예요.
아, 정말
아, 정말
네.
케이비씨 일만 handout.
케이비씨 일 번.
아.
이게 왜냐면 케이비씨 일만 안 주면은 소외감 드니까.
그렇지, 맞아.
음, 그니까 꼴랑 요것만 줬고요.
<laughs> 아니, 여기 아직도 샤프를 고치고 있네.
꼴랑이라뇨. 제 성의를 무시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찍었네.
그러니까 지금 화면 한쪽이 계속 잡히거든요. 너무 웃긴데요.
어,
<laughs> 아, 그래. 안 잡히는 줄.
어, 어, 사실 제가 이거를 반으로 접어가지고 rulebook 사이에 끼워놨었어요.
아니, 잡혀도 돼.
네,
아,
아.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오늘 세션가 내가.
이건 무슨 세션 시트죠?
옛날 거 같은데?
어, 옛날 것 같은데?
에, 음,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여기 가면서 샀던 시트랑
집에 가서 바늘로 해야겠다.
그분이 계시네요.
이건 뭐 금서 시트?
마스터링 했던 시트.
응. 마스터링 했던 시트, 이것도 개구리가
코팅해주기 전?
내가 준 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니까?
여기, 여기, 여기.
뭔 소리야, 여기 있다.
<laughs> 어디 갔어?
시트!
개구리가 이렇게 코팅해주기 전까지는 요거 하고 있었고, 맞아.
이렇게 프린트해서 썼다.
굉장히 유용해요.
좋아, 좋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서도 뭐 많은 수많은
많은 시트들.
수많은 오프타, 수많은,
캐릭터들, 어.
어, 뭐야, 이게.
아, 아,
<laughs> 어, 수영 개구리예요. 아무튼 뭐 그렇고요.
수영개구리.
그래, 기억나. 그 보드에다가도 그 신사 실크에 쓴 수염개구리 그렸다가 내가 막 몸 비틀면서 싫어했어.
응. 응.
<laughs> 소금 맞은 개구리처럼.
어, 이거는 그, 어, 어, 맞아. 어, 이거는 런던캠의 흔적들. 예, 그리고 요건
아직도 있어. 밴드아웃.
런던캠 handout들. 어, 여기, 여기에 지금 모든,
와. 내가 핸드 봉투에 넣어 다니는 것도 누콘, 누콘 파풀이에요.
파쿨이에요?
여기 지금, 지금 요 총 세 장에 지금 런던 일 부부터 삼 부까지 전부 다 있거든요?
많긴 했어.
와, 많다.
전부 다 있는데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있고.
근데 그걸 아직도 가슴에 품고 다니는 게 정말 누콘 같다.
그니까. 뭐, 런던을 차후, 추후에 또 오프탁으로 돌릴 계획이 있어요.
요것도, 요, 아니요?
근데 왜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모르겠어. 정리를 안 한 것 같아요.
아, 안 버려서 있는 거구나.
아, 버려져 있는 거.
뭐 그래서 이걸로 끝.
와, 진짜 간단하지 않죠?
그거, 그거 알아요? 눅눅이 제일 오래 걸렸어요. 삼십사 분.
날 갈궜잖아, 이 양반들아.
나 녹화는 종료합니다.
네, 날 갈궜잖아.
좋아요.
눅눅이 제일 오래 걸렸어요.
몰라 몰라.
그러니까 진짜 웃기다.
아무튼 그래서 나는 그래서 파우치 잘 안 들고 다녀. 집에도 파우치 별로 없어.
그런 것 같아. 파우치. 나는 이게 원래 투명 파우치를 썼었어요.
그니까.
근데 투명 파우치를 쓰다가 그게 너무 크다는 생각이 어느 날 갑자기 들어가지고 경량화를 시도했는데 이 파우치도 점점 뽕뽕해지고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그치?
웃기다.
당신은 그냥 그게 운명인 거야. 뽕뽕한 파우치가.
몰라, 싫어.
싫대. 나는 받아들였어.
싫어. 이거 녹화 종료, 아니, 녹음.
아, 녹음 종료? 그래요. 얘는 뭐.